안녕하세요. 스타카 이하나입니다. 오늘은요, 벤츠 S클래스입니다. 스타카가 S클래스 맛집이잖아요. 또 좋은 S클래스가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요. 벤츠 S500 long body입니다. 이 차량은 직수입 차량이에요. 2016년 3월 31일에 최초 등록한 2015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76,000km입니다. 이 차 출고 가격은 1억 9,900만 원, 100만 원 빠진 2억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이요, 반도 아니고 3분의 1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7,200만 원. 보험 이력 있습니다. 1회 있는데요. 490만 원 잡혀 있어요. 이 중에서 부품값이 480만 원이고요. 공임이 10만 원 잡혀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자, S클래스 찾으시는 분들 이 차량은 어떨까요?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뿅! 자, 엔진룸 열었습니다. V8이라고 큼지막하게 써있죠. 이 차량 배기량은 4663cc고요. 8.5 정도의 연비가 나옵니다. 5인승 후륜구동 차량이에요. 자동 7단이고요. 455마력, 72.4토크, 제로백은 4.8초입니다. 그냥 단순히 크기만 한 차량이 아니라 사실은 이 아이의 운동 성능도 어마어마한 거죠. S클래스니까. 자, 이 차량 실내 보고 계십니다. 외관 색상이 블랙이었잖아요. 실내도 그대로 블랙톤이 유지가 되고요. 포인트는 우드로 줬어요. 굉장히 멋스럽고 고급스럽고 점잖아요. 튀지 않습니다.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이 부분도 그냥 과하지 않고 그대로 어우러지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 차량에서도 약간 튀는 부분들이 있어요. 휠이 AMG 휠을 사용을 했고요. 여기 사이드 보면은 스커트도 AMG. <laughs> 네, 그래서 약간의 포인트를 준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차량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요, 전좌석 다 들어가 있어요. 1열, 2열 전부 적용이 돼 있고요. 핸들은 D컷 핸들에다가 우드로 장식이 돼 있는데요. 이 손에 자주 닿는 부분을 우드 처리하다 보니까 까임도 거의 없고 사용감도 느껴지지 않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S클래스 특유의 커다란 모니터 두 개가 빰빰하고 달려 있고요. 우와, 헤드레스트 올리는 부분이 여기 버튼이 달려있는 건 저는 처음 봤네요. 기어봉은요, 여러분, 앞쪽 센터에서 찾으시면 안 됩니다. 핸들 뒤쪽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어봉 붙어있는 차량 운전하다가 타 차량을 운전하게 되면 꼭 이걸 찾아요. 더듬더듬. 기어봉이 핸들 뒤에 이래갖고 자꾸 와이퍼 작동시키고, 뭔지 알죠? 네, 이 뒤쪽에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패들은 작게 뒤쪽에 역시 붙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사용감 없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 제가 실내 부분 꼼꼼하게 카메라에 좀 담아드렸는데요. 스티치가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스티치 어디 풀린 데는 없는지 아니면 가죽 부분에 스크래치가 크게 간 데는 없는지 좀 살펴봤는데 제 눈으로는 못 찾겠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도 못 찾으실 거예요. 없거든요. 사용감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2열 공간도 궁금하실 텐데요. S500에다가 안 그래도 큰 차인데 long body잖아요. 자, 뒤에 저희 산적 감독 태워보겠습니다. 산적아!
빠바밤.
자냐?
아, 누나 이거 헤드레스트 너무 편해. 아. 솔직히 S클래스에서 뭐 편하다 안 편하다 말하는 게 웃긴데 완전 편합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트렁크 공간도 보셔야겠죠? 트렁크로 갑니다. 뿅! 네, 트렁크 공간에는요, 가운데 이게 뭐냐면 스키스루예요. 그래서 뭔가 긴 물건을 싣거나 할 때는 이 가운데 부분을 오픈하고 시트를 접고 실으시면 되기 때문에 S클래스인데 적재 공간을 갖고 있다는 것도 특징입니다. 자, 이 고급스러운 S클래스 여러분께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 드릴게요. S500 long body고요. 직수입 차량인 게 특징입니다. 2016년 3월 31일에 최초 등록한 2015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76,000입니다. 출고 가격이 1억 9,900만 원이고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거의 3분의 1 가격이에요. 7,200만 원입니다. 자, 보험 이력 잡혀 있어요. 490만 원 잡혀 있고요. 용도 이력은 없습니다. 오늘 이 차량 보시고 S클래스 찾고 있었는데, 나 의전 차량 찾고 있었는데, 회사 의전으로 쓰고 싶지만 신차 출고 기다리긴 너무 힘들었는데 하시는 분들 스타카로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항상 영상 찍을 때마다 번호판 공개하고 찍잖아요. 저희 상호명 공개하고 찍잖아요. 정직한 실매물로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전화 주시고요. 이 차량 현금도 되고요. 리스도 되고요. 할부도 됩니다. 금융 조건도 여러분에게 맞춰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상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스타카 홍보모델 이하나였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안녕!